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우리 이게, 이게 소개해 주신 대로 가정에 대한 강의를 부탁받았어요. 근데 목사는 보통 뭘 얘기해도 다 아시죠? 형이상학적인 얘기만 한다는 거. 근데 오늘은 작심하고 형이 하학적인 주제를 다루려고 그래요. 어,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어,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돈이 없으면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돈을 함부로 무시하면 가정이 깨지는 수도 있고 상당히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어서 돈이면 다 돼, 돈만 있으면 행복해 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어, 돈 잘못 관리하면 많은 어려움을 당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건강하게 어떻게 돈을 생각하고 다루는 것이 좋을까 하는 얘기를 하려고 오늘 왔습니다. 어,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돈에 대한 제 나름대로 준비한 몇 가지 얘기가 있는데, 첫째는 이겁니다. 어, 최소한의 생활을 위한 돈은 체면 생각하지 말고 벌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어, 저희 아버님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저희 아버님이 천구백사 년생이셔요. 이분들이 계산을 잘 못하시죠? <laughs> 지금 살아계셨으면 지금 백십 세예요. 예, 천구백사 년생이신데 어떤 분이신가를 제가 그냥 한마디만 하면 여러분 그냥 추측할 수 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장군의 아들. 싱크로율 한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아, 저희 아버님이 열여섯 살 때 저희 아버님 고향인 평북 선천의 일본 깡패 오야붕을 꺾은 분이에요. 스토리가 장군의 아들 비슷하지 않아요? 그 일본 오야붕을 뒤봐주던 경찰서장까지 패주셨어요. 잡히게 되니까 만주로 도망가셨어요. 만주로 도망가셨으면 얌전히 계셔야 되는데 또 거기 오야붕하고 또 붙었어요. 또 패줬어요. 그 뒤를 봐주시던 일본군 헌병 대위까지 패주셨어요. 도무지 겁이 없는 어른이셔요. 어, 그리고 굉장히 멋쟁이셨어요. 어, 저희 아버님 고향에서 양복 제일 먼저 입으신 분. 영하 이십 도가 내려가도 어, 바지 주름 죽는다고 내복 안 입으신 분.
예, 또 어, 피겨스케이트 타셨어요? 끝내주죠? 예, 어, 그땐 뭐 지금 테니스라 그러지만 정구 하셨어요. 어, 또 사이클 타셨어요. 그 당시에 사업차 가신 게 아니라 놀러 관광차 해외를 다니셨던 분이셨어요. 그 문제 잘 설명하셨죠? 근데 저희 아버님이 최종 직업은 학교 수의셨어요. 어, 소사라고도 얘기했어요. 대사도 있잖아요. 큰 일을 하는 사람 대사라고 그래요. 우리 아버지는 조그만 일을 한다고 소사라고 그때 불렀어요. 어, 소사라고 그랬는데, 어, 저희 아버님 이북에서 아시던 친구분들이 가끔 어쩌다 오시면 깜짝 놀라셨어요. 천하의 아무개가 학교 수의 노릇하고 있다는 것을 상상도 하지 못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이 돌아가신 후에 저 초등학교 다닐 때라고 기억하는데 저희 아버님이 해주셨던 얘기 저는 잊지 않아요. 그때 받았던 충격과 감사함과 고마움을 잊지 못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수위가 뭐냐? 저희 아버님 저를 마흔여덟 번 하셨거든요. 저 하나밖에 못 낳으셨어요. 마흔여덟 번 너를 낳고 보니 야, 수위는 고사하고, 거친 표현 쓰는 거 이해해 주세요. 우리 아버지 그냥 말씀대로 똥구름 아래도 끌겠더라. 아, 그때 이렇게 어린 나이인데도 소름이 끼쳤어요. 우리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서는 체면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인데 나를 낳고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니까 야, 수위가 뭐냐, 수위. 나 똥구름 아래도 끌을 수 있어. 실제로 저희 아버님 피난 시절에 부두노동자 하셨어요. 또 미군 부대 일용직 목수 노릇 하셨어요. 어느 날 쌀이 떨어졌어요. 친구가 집 좀 봐달라고 그래서 갔다가 몰래 바지 주머니에 쌀 훔쳐오셨대요. 저 먹이려고. 제가 목사 된 후에 어, 그 전도사 됐을 때 얘기했어요. 아버지 그건 회개 안 해도 돼 그랬어요. <laughs> 이게 또 신학적인 문제가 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그런 정신이 있어요. 저는 그만큼 가난해 보지 않았지만 늘 마음의 준비가 돼 있어요. 만일 천지가 뒤집혀서 내 아이가 굶게 된다면 절대로 나는 내 아이 안 굶긴다. 신문이라도 돌린다. 우유 배달이라도 한다. 어, 유치원 버스라도 운전한다. 대리운전이라도 한다. 이 각오가 있는데 체면 때문에 돈 우습게 여기고 어, 어, 그러는 것은 옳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거칠게 똥꾸루마 정신, 이걸 저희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싶어요. 저희 막내 아이가 신대원을 졸업했어요. 어, 학생은 많고 교회는 적어서요, 임지를 찾는 게 참 어려웠어요. 십이월 마지막 주일까지 갈 데가 없었어요. 십이월 마지막 주일에도 임지를 찾지 못하면 해 넘어가면 어렵거든요. 그 긴박해 제가 이 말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십이월 마지막 주일까지도 임지 찾지 못하면 이 말 하려고 그랬어요. 우리 막내 애가 둘이거든요. 너 신문 배달해. 우유 배달해서라도 너희 새끼들 먹여 살려. 아마 틀림없이 우리 막내 아무렇지도 않게 어, 당연하죠. 어, 그렇게 해야죠. 어, 그랬어요. 여러분, 최, 최소한의 생활을 위한 돈은 체면불구하려도 벌 수 있는 정신을 가져야 가정을 지킬 수 있어요. 그 각오 없으면 장가가지 말아야 돼요. 시집가지 말아야 돼요. 둘째, 최소한의 돈으로 생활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어, 그것도 그냥 먹고 사는 것만 아니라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사는 법을 좀 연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 큰아들은 지금 서른여섯 살이에요. 어, 거기도 애가 둘이에요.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공부 장교 생활을 할 때 장가를 갔어요. 어, 중이 때 월급 받아오는 거 보니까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받아왔어요. 여러분, 백삼십만 원 가지고 어, 아이 난 신혼부부가 생활할 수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없나요? 투표할까요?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그렇게 넉넉하신 생활은 아니시죠? 그런데 백삼십만 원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면 어떨까요? 거기서 십일조 떼고 정직하게, 또 저희는 이제 그 돈에 대해서 나중에도 조금 얘기를 하겠지만 아이들에게 돈을 가르쳤는데 내가 번 돈 중에는 하나님의 몫이 있고 가난한 자의 몫이 있다. 이걸 늘 가르쳤어요. 그래서 언제나 구제하는 일을 위해서 돈을 떼게 했어요. 우리 아들은 그것도 십일조를 뗐어요. 그리고 시키지 않았는데 우리 큰아들이 학교 다닐 때부터 북한 선교의 뜻이 있었어요. 통일되면 북한에 학교 세우고 싶어요. 그래서 돈만 생기면 십일조를 또 뗐어요. 그러니까 십삼 조 정도 뗐던 것 같아요. 백삼십만 원 월급 받아서 십삼 조 떼면 살 수 있나요? 없나요?
이건 상당히 곤란해지는 거예요. 근데 참 감사하게 우리 아들 며느리가 그 돈으로 살았어요. 저 아버지 큰교회 목사인데 살았어요. 아, 그래도 효자가 돼서 자주 전화했어요. 우리 계룡대라는 데서 살았거든요. 전화해요, 받아요, 끊어요. 어쩌시라는 거예요? 내가 걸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전화요금을 물 자신이 없었어요. 그러고 살았어요. 어느 날 그 아들 집에 갔다가 시장 가는데 따라 나섰어요. 아들이 그날 시장 볼 거를 다 적었어요. 그리고 그것만 딱 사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생활을 할 수 없었어요. 어, 저도 굉장히 가난한 삶을 살았어요. 가난한 삶을 살았는데, 어, 그런데 참 감사한 건 불행하다는 기억이 없어요. 교회 생활이 저는 너무 즐거워서요. 조금 힘들고 그런 건 있었는데 사는 게 즐거웠어요. 저한테는 굉장한 무기가 있어요. 돈을 우습게 여기지는 않지만 밥만 굶지 않으면 잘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난 우리 아이들에게 그거 가르치려고 애를 썼고 다행히 그게 전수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밤낮 그렇게 살 필요는 없지만 그 실력이 있으면 가난해도 살 수 있고 부해도 살 수 있지 않나요? 그래서 만의 경우 최소한의 삶으로 떨어질 때에도 괜히 쓸데없이 기죽지 말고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법 훈련하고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런 훈련들을 우리 젊은이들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셋째, 하루 세 끼만 먹을 돈이 생기면 저축해야 해요. 어, 저축을 얘기하면 믿음 좋은 분들은요, 믿음 없는 사람인 줄로 취급해요. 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인데 믿음 없이 저축은 무슨 놈의 저축, 이렇게 얘기하는데 상당히 믿음은 좋을런지 모르지만 대책이 없는 분이 돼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저축을 가르칠까요? 저축하지 말라고 가르칠까요? 여러분, 저축에 대한 성경이 어디 있나요? 직접적으로는 몰라도 있어요. 여러분, 잠언 육 장 육 절, 누구에게 가서 배우라? 뭘 배우라고요? 여름철에 아무것도 없을 수 있는 겨울을 위해서 저축하는 것을 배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신앙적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아, 또 하나 있어요. 여러분, 요셉이 있어요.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해 주었어요. 감옥에서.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도무지 뭔 뜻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왕의 꿈이 뭐예요? 육 년, 아, 저, 소, 소 이렇게 살찐 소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삐쩍 마른 소 나오고, 또 바짝 마른 볏단 나오고, 뭐 풍성한 벼 나오고 나오는 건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게 뭔가 하면 요셉의 해석은 이거예요. 풍년이 들 것이다. 그 다음에는 흉년이 올 것이다. 흉년이 올 때를 대비해서 풍년이 들었을 때 창고를 짓고 저축해야 된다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인생에도 풍년이 있고 흉년이 있어요. 저는 지금 현직 목사예요. 그렇죠? 조금 있으면 은퇴해요. 현직과 은퇴의 차이가 뭘, 뭐게요? 현직 매달 월급 받아요. 은퇴 안 줘요. 이건 정해진 거예요. 저는 몇 년 있으면 매달 통장으로 들어오던 생활비가 끊겨요. 그건 정해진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저축해야 돼요. 저축해야 돼요. 세 끼만 먹을 거 있어도 저축해야 돼요. 두 끼면, 두 끼만, 두 끼 먹으면 더 저축해야 돼요. 한 끼 먹으면 안 죽거든요. 여러분, 두 끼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 다 먹어치우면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두 끼만 먹을 수 있으면, 아니 두 끼를 먹으면 반드시 저축해야 돼요. 그래서 삶을 대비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저축 얘기를 했더니 저는 후배 목사나 또 친구 목사나 목사들에게도 저축해, 저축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 다음에 교회 폐 끼쳐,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어, 제가 그냥 버릇이 돼가지고요, 개척교회 갔다가 거기서 집회를 했는데 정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자립교회, 미자립교회를 갔어요. 그 목사님 사모님 앞에서 저축해야 돼, 이게 또 나왔어요. 그랬더니 그 사모님이 대단히 황당하게 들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성격이 괜찮으셔요. 저한테 그러셨어요. 조심스럽겠지만 목사님은 큰 교회 목사님이시니까 저축하실 수 있죠. 우리는 생활비 제대로 받지 못해요. 어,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안 주고 또 얘기했어요. 예, 그 말 맞는데요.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가 한 달 쌀 한 가마 반 월급 받아왔었었는데 한 감, 쌀 한 가마 반. 여러분, 한 달 지금 쌀 한 가마 반이면 지금 얼마일까요? 쌀 한 가마 얼마예요?
한 이십만 원 가나요? 가나 안 가나? 그 사이죠? 예, 한 가마 반이면 제 생각에 요즘 화폐 가치로, 옛날 가치 말고 요즘 가치로 한 삼십만 원 월급 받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옛날에 그렇게 살았어요. 그것도 없어서 굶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옛날에는요, 밥만 먹여주고 잠만 재워주면 그걸 취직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가난한 집은 딸을 식모로 보냈어요. 그때 표현한 것이 입 하나 덜려고. 그런 때니까 삼십만 원 쌀 한 가마 반이면 세 식구 살아요. 안 굶고. 예, 지금 얘기하면 삼십만 원 벌, 총수입이 삼십만 원이었을 때 우리 어머니 저축하셨어요. 더 놀라운 일은 집 샀어요. 난 그걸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불러요. 그런데 경제적으로 집을 사면서부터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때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그러니까 이제 숨 쉬고 그게 있으니까 만약을 위해서 대비도 되고 그랬어요. 어, 크레딧 카드 참 위험해요. 그건 외상지는 거거든요. 지금 있는 돈도 다 쓰고 몇 달 후 것도 땡겨서 미리 쓰고 먹자는 게 깔려 있어요. 매우 위험해요. 어, 전 요즘 체크카드를 쓰는데요. 제 신용카드는 신용이 꽤 있어서요. 어, 무이자 할부 주는 카드예요. 프리미엄 카드 아실래, 아시겠죠? 그래서 무슨 마트에 가서 물건 사서 이렇게 카드를 들고 하면 꼭 그 물어요. 그 계산하는 계산서. 어, 일시불로 해드릴까요? 할부로 해드릴까요? 여러분, 제 할부는 무이자 할부예요. 그러면 할부가 유리해요? 현, 일시불이 유리해요? 그건 당연히 할부가 유리하죠. 다음은 이자가 몇 푼, 얼마가 붙어도 그게 낫죠. 이, 저, 이자 안 무는 거니까. 그래도 저는 할부를 안 사요. 뭐 그렇게 산 적은 없지만 제 정신은 그거예요. 할부로 살 돈이 없으면 그 돈을 석 달이면 석 달 모아서 그 돈 됐을 때 가서 그때 사와요. 그런 정신을 가져야만 가정의 경제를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두부 한 모도 외상은 안 먹고 살았어요. 없으면 그냥 간장 찍어 먹고 버텼지, 뭐 다음 달에 내면 되지, 이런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렇게 안 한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경제 빈곤의 틀을 당신 때 끊어버리고 저는 가난을 물려주지 않았어요.
어, 여기 연세 드신 분도 조금 있지만 젊은이들도 있는데 젊은이들도 돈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면 좋겠다 싶어요. 넷째, 그러나 돈의 노예는 되지 말자. 제 얘기는 좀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돈 아끼자. 세 끼 먹을 거 있으면 저축하자. 두 끼 먹을 것만 있어도 저축하자까지 얘기했는데 이러다가 잘못되면 수전노 돼요. 돈을 정말 쓸 줄 모르는 사람이 돼요. 꽤 오래전에 텔레비전, 어, 한국에 이런 유행이 있었어요. 십억 모으기 열풍. 삼십 대 젊은 여자가 거기 도전했어요. 와, 독하대요. 어, 이 여자는요, 쓰레기 봉투를 안 사요. 쓰레기 봉투가 한 달에 한 칠천 원 정도 드는데 칠천 원 아낀다고 쓰레기를 들고 나가서 봉투를 뒤져요. 조금 빈 데다 다 쑤셔 넣어요. 아이들 간식 하나도 뭐 얼마나 해서 하여간 푼돈을 아끼는데 와, 근데 내가 생각했어요. 저 여자 틀림없이 십억 모은다. 여러분 돈 별거예요. 그러나 사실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그렇게 독한 여자 앞에는 돈이 맥을 못 쳐요. 난 틀림없이 그 사람, 그 부인 어, 십억 벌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아나운서가 물었어요. 십억 벌어서 뭐 하시려고요? 정원 딸린 집 살려고요. 난 그거 믿었어요. 그런데 정원 딸린 집 살면 행복할까요? 제가 생각했어요. 그게 몸에 배면 아끼는 건 참 좋은데 십억을 모은 후에도 그 여자 쓰레기 봉투 못 사요. 제 얘기는 여기에요. 어, 정말 가난할 때는 쓰레기 봉투 안 사고 그렇게 하는 게 옳아요. 그렇게 사는 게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해요. 난 그래서 그 여자, 야, 수전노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십억을 모아서 그 정도 됐으면 그 다음에는 쓰레기 봉투 사는 연습을 해야 돼요. 정당하게 써야 하는 것을 쓰는 훈련을 해야 돼요. 나는 정신없이 돈 낭비하고 남 쓴다고 따라 싸고 빚지는 사람도 황당해 보이지만 이제 먹고 살만한데도 쓰지 못하고 쓰레기 봉투 안 사고 이러는 거 상당히 골치 아프다고 생각해요. 우리 한국에는요, 돈에 대한 개념이 정확치 않아 가지고요, 돈을 건강하게 쓰는 것조차도 죄악시하는 것이 있어요. 무조건 좋은 차 타면 도둑놈, 좋은 집에서 살면 나쁜 놈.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어떤 선이 있어야 돼요. 아, 이 정도는 적당하다. 그 정도는 써도 돼. 어느 정도 돈, 여러분 돈 모으는 목적이 뭘까요? 아, 쓰려고 모으죠. 저 어렸을 때 하도 돈을 안 줘서 어, 꿈을 자꾸 꿨어요. 돈 줍는 꿈.
아, 이렇게 돈이 떨어졌는데 어, 너무 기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그러다 깨면 미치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꿈이 돈 줍다 깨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미치는 거예요. 예, 초등학교 때 약이 바짝 올랐어요. 다음에는 가게를 뛸 거야. 절반만 줍고 먹다가 깰 거야. 제가 드디어 해냈어요. 이 독한 게. 돈이 보이는데 딱 이거 꿈 일런지 몰라 하고 딱 거기서 가게를 뛰었어요. 먹었어요. 깼어요. 할렐루야지. 주웠으면 먹기도 해야지, 쓰기도 해야지. 애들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아, 집도 사고 자동차도 사고 어, 외식도 좀 하고 그런 건강성은 유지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그런데 자기만을 위해서 쓰면 안 돼요. 아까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예, 남의 몫도 있단다. 오늘 제가 페이스북에도 글을 하나 올려놓고 왔는데요. 오늘 너무 기분 좋은 분을 만났어요. 제가 옛날에 깨끗한 부자라는 책을 썼는데 자기가 그 책을 읽고 인생이 바뀌었다 그랬어요. 어느 큰 회사 사장님이에요. 자기 스스로를 돈에 대해서 인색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 그 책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돈 쓰는 몫을 정했거든요. 당신을 위해서도 쓰는 거 건강하고 좋다. 하나님의 몫이 있다. 가난한 자의 몫이 있다. 근데 어, 이 인색하다고 표현한 분이요, 그 책을 읽고 그대로 실천했어요. 그게 자기 수입이 만만치 않은데 삼십오 퍼센트는 세금 낸대요. 삼십 퍼센트는 헌금과 구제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려고 아예 돈을 떼놓는데요. 지갑도 구분하고 돈도 통장도 구분해서 그거는 반드시 쓴대요. 그래서 자기가 돈에 대해서 너그럽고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 건강하지 않겠어요? 그런 건강성을 가지고 돈을 관리하고 저축하고 미래를 대비하고 또 남을 위하여 베풀고 살면 가정이 상당히 건강해져요. 저희 집을 건강하다 그렇게 하면 조금 그런데 건강해요. 어, 돈 훈련 제대로 했더니 아이들도 참 건강해지는 거 느낄 수 있는데, 아, 돈이 전부냐? 아니요, 돈 전부 아니에요. 돈 많아봐야 행복하지 않아요. 그런데 돈 관리 잘못해서 지나치게 가난하거나 하면 상당히 골치 아파요. 그리고 내가 가난한 건 좋은데 남 돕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가정생활을 위해서 돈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노력도 하고 기도도 해서 건강한 경제생활을 할 수 있는 가정인들 되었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강의 잘 됐죠? 네, 감사합니다.